광명 특성급 제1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특성급 제15경주의 책임 선수는 4번 김원진 선수입니다. 4번의 김원진 선수 뒤쪽 7번 김영환 선수와 그리고 슈퍼특선 1번 임채빈 선수, 3번의 정정규 선수 뒤쪽 2번의 박준성 선수, 그리고 6번의 박창현 선수와 뒤쪽 5번 원신재 선수입니다. 7번의 김영환 선수가 4번을 넘어 선두가 됐고 슈퍼특선 1번의 임채빈 선수의 움직임. 임채빈 선수가 선두 자리로 나서자 뒤쪽에 있었던 원신재 선수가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원신재 선수를 앞에 두는 임채빈 선수 5번, 2번, 3번, 그리고 1번, 7번, 4번, 그리고 6번 순입니다. 선두 유던 트랙 벗어났습니다. 이제 타종선을 향하는 7명의 선수들, 2번의 박준성이 가장 먼저 타종선 통과, 그리고 3번의 정정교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냅니다. 따라 나서는 건 1번의 임채빈, 3번의 정정교, 3번의 정정교 선수가 나갑니다. 이어서 1번의 임채빈, 뒤쪽에 7번의 김영환, 이어서 7번 뒤쪽에는 5번 원신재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3번, 1번, 7번, 5번, 4번입니다. 3번 뒤쪽 임채빈 선수가 계속해서 마크하고 있는 상황. 이제 바깥쪽에서 추입 시도하고 있는 1번의 임채빈, 1번과 3번, 7번입니다. 광명에서의 오늘 마지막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광명 특성급 제16경주가 시작됩니다. 4번의 박일호 선수, 4번의 박일호 선수가 책임 선두, 뒤쪽 2번의 김영수 선수입니다. 이어서 3번의 김태현 선수 뒤쪽엔 슈퍼특선 1번 임채빈 선수, 그리고 5번의 김원진 선수 뒤쪽 6번 임치영 선수와 7번 정현 선수까지 출발합니다. 경륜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슈퍼특선 1번 임채빈 선수가 이제 앞쪽으로 나와서 4번 박일호 선수 뒷자리로 들어갑니다. 현재 59연승, 이제 오늘까지 승리를 가져가면 60연승을 달리게 되는 슈퍼특선 1번 임채빈 선수, 4번, 7번, 1번, 2번, 5번, 그리고 6번, 3번 순입니다. 4번의 박일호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이제 선두 유던 트랙 벗어났고 7번의 정현 선수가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리고 4번의 박일호 선수가 이제 상황 판단하기 위해 속도를 조금 내고 그 앞쪽에는 7번과 1번이 나갑니다. 7번의 정현 선수 뒤쪽에는 1번의 임채빈, 그리고 임채빈 선수 뒷자리는 4번과 2번, 2번과 4번의 대결. 7번 뒤쪽 1번, 그리고 여기서 임채빈의 젖히기, 1번 임채빈의 젖히기 따라가는 건 4번의 박일호, 이어서 김원진도 따라갑니다. 1번, 4번, 5번, 1번, 4번, 5번, 5번의 김원진 선수가 가운데 꼈습니다. 그러면서 속도가 안 나기 시작. 임채빈의 결승 통과, 6번과 4번입니다.
광명 30회차의 특성급 결승 경주입니다. 특성급의 최강자를 가리는 특성급 결승 경주 제16경주가 시작됐습니다. 1번 임채빈, 2번 공태민, 3번의 조영환, 4번 김영환, 5번의 황인혁, 6번 정정규, 7번 전원규 선수가 결승전에 출전했습니다. 현재 대열 4번의 김영환 선수 뒤쪽에 슈퍼특선 1번의 임채빈 선수, 그 앞쪽으로 나오는 2번의 공태민 선수입니다. 이어서 6번의 정정규 선수가 올라왔고 3번의 조영환 선수도 올라왔습니다. 3번의 조영환 선수가 4번 김영환 선수에게 앞자리 요구하지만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임채빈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김포 선수들이 이제 경주를 풀어갑니다. 4번, 6번, 2번 만만치 않은 선수들입니다. 타종선을 통과, 6번의 정정규 선수가 속도를 내고 이어서 2번의 공태민, 이때 바깥쪽 1번의 임채빈이 오늘은 긴 거리를 보일 듯 보입니다. 1번의 임채빈 선수, 1번의 임채빈의 긴 거리, 뒤쪽에는 7번의 전원규가 마크합니다. 따라 나서는 건 5번의 황인혁, 하지만 7번의 전원규와 1번의 임채빈은 앞으로 쭉쭉 나가는 상황. 1번의 임채빈을 따라가는 건 7번의 전원규, 1번의 임채빈, 1번의 임채빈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먹혀 들어갈지. 1번과 7번, 1번, 7번, 5번입니다. 앞쪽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듯 보였지만 임채빈 선수가 긴 거리 승부로 61연승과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